순아, 우리 순이 퇴근해서 이제 왔습니다. 오늘은 수요일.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우리 순이 친구들 안녕. 어우, 닭살돋아. 그러나 계속 그렇게 불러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우리 복순이, 너무 이쁜 복순이. 우리 복순이가 아, 요 커버를 찢어서 하나 샀습니다. 뭐 그냥 그렇습니다. 어때? 마음에 드는가? 요가? 응? 우리 복순이 때문에 이불을 거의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있습니다. 복순이가 막 들어가서 헤집고 다니라고. 제 양말도 한 짝씩 저렇게 물어서 갖고 놉니다. 우리 복순 공주는. 복순아, 너 어디 갔어? 복순아, 우리 애기는 영상만 찍으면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지. 터널, 터널, 터널. 재밌어? 우리 애기? 응? 이리 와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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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로 나왔어요, 우리 애기? 우리 애기? 아이고, 이쁘네, 우리 애기. 이제 막 어질러 펴야지 또. 꼬랑지를 살랑살랑 흔드는 우리 애기. 우리 애기, 우리 애기. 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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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. 졸려, 애기? 응? 아가 졸려? 꺼르렁 꺼르렁. 그러니까 여러분, 오늘도 건강한 저녁 보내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. 순이 친구들 안녕.